1단계 기획 및 준비 단계는 이 헤드라인을 작성하는 부분이 이제 되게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주제, 이건 subject죠. 여기에는 제품명 부분들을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달라지는 부분들이 FMEA 문서 번호 이렇게 지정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문서로 관리를 해줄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안 등급 이 부분을 표시를 해서 이것은 대외비다 했을 경우에는 고객들이 굳이 강제로 이 부분을 제출을 요구를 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지속적 개선이라는 단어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MEA가 승인되고 나서 실제 이제 고객 불만이나 제조 공정에서 문제점들이 이제 개선된 결과 부분을 여기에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FMEA를 양산 이후에도 계속 활용을 할 것을 요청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개선사항은 IATF 경영검토 입력사항으로 이렇게 경영층한테 보고할 것을 요구를 해주고 있어요. 구조 분석, 기능 분석, 고장 분석이 예전하고 많이 틀려졌죠. 이 부분을 1레벨, 2레벨, 3레벨로 이렇게 구조를 갖다 변경을 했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고장을 분석을 할 때 이 가운데 레벨 공정 단계에서 제품 특성치를 불만족한 사항을 failure mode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레벨 각 공정의 포엠 작업 요소를 불만족한 사항들, 공정 특성치를 불만족한 사항을 고장의 원인으로 이제 정의를 하죠. 그리고 우리 완제품의 기능을 불만족한 것을 고장의 영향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FMEA 시트 하나에서 인과관계를 한꺼번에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려다 보니까 구조 분석, 기능 분석이 1레벨, 2레벨, 3레벨로 정의가 되어야 돼요. 이 구조는 VDA FMEA 구조를 그대로 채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미 독일 쪽에서 이 FMEA 구조는 많은 기업체에서 사용을 하고 증명이 된 부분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리스크 분석 부분은 예전하고 차이가 없는데 예방관리와 검출관리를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예전 FMEA 사판에서는 권고조치사항이라고 해서 이 부분이 이제 예방관리와 검출관리가 구분이 안 돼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권고조치사항이 검출관리만 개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RPN을 재평가를 할 때 발생도나 검출도 부분들을 두 개 다 개선했다고 이렇게 실수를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예방관리와 검출관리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예방관리는 고장의 원인을 개선하는 활동, 그 다음에 검출관리는 고장의 형태를 개선하는 활동을 여기에다 이제 기록을 하고 발생도와 검출도를 평가를 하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따라서 AP 부분이 바로 high, medium, low로 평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적화 단계 부분이죠. 최적화 단계에서도 이제 예방 조치와 검출 조치 이 부분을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P를 로우 레벨로 이제 낮추기 위해서 발생도를 낮춰야 되느냐, 검출도를 낮춰야 되느냐, 여기에 따라서 예방 조치는 현재의 발생도를 낮추기 위한 활동, 그 다음에 이제 검출 조치는 현재의 검출 조치를 개선하기 위한 활동을 여기에다 이제 기록을 하고, 여기에서 발생도와 검출도를 재평가를 하는 이런 이제 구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New FMEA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부분들은 바로 이 구조 분석, 기능 분석, 고장 분석이 예전하고 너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 부분만 핵심적으로 이해하시면 나머지 부분들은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제 저희가 구조 분석, 기능 분석, 고장 분석까지 일단 실습을 진행을 했었죠.